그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질문은 각 병원에 대한 장단점을 얘기하는, 우선 신경계 병원부터 먼저 장점과 단점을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신경계 병원이요? 장점은 아무래도 출퇴근 시간이지 않나 싶어요.
음,
그, 일단 이제 비교하는 게 도수 파트다 보니까 그런 OS 병원에 비해서는 뭔가 퇴근 시간이 그래도 좀 빠르지 않나 싶습니다.
음,
보통 뭐 6시 전에 다 끝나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출퇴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연차가 좀 그래도 인센티브제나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연차가 조금 자유롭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음,
내가 뭐 쉰다고 해서 갑자기 뭐 내 인센티브가 깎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연차에 대한 부담이 적다는 것.
그리고 그 입원 환자분들을 좀 주로 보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본 사람 내일 보고 그 다음에 또 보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계속 이렇게 환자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부담이 좀 크신 분들은 이런 부분도 좀 장점이지 않을까 싶기도 했어요.
음,
계속 같은 환자를 본다는 거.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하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어떤 성격인 사람들한테는 그게 또 장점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단점은 아까 말했던 대로 OS에 비해서는 약간 페이가 작지 않나.
음.
음,
근데 반드시 그런 거는 아니라고 보기는 해요. 당연히 뭐 반드시 뭐 신경계 병원이 페이가 확 낮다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상대적으로 그냥 낮은 경향이 있긴 해서 그게 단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종합병원의 <clears throat> 장단점을 말씀드리면은 장점은 안정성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저도 1년차, 2년차는 이제 재활병원에서 근무를 했고 이제 지금이 11년 차지만 이제 나머지 이제 기간을 종합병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환자 케이스가 많이 다릅니다.
음, 음,
그래서 다양한 환자 케이스를 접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건강검진을 하잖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주변 가족들이나 뭐
메리트죠.
음,
저 포함해서 본인까지 지인 할인이 될 수가 있고, 단점 같은 경우는 우선은 자체 교육이 재활병원보다는 좀 적지 않나.
음,
대신 이거는 병원마다 분명한 차이가 있고, 네, 보통은 이러한 자체적인 교육이 보통 교육을 듣고 온 후에 리뷰하는 교육들이 많지,
음,
음,
자체적으로 어떠한 스터디를 하거나 교육에 대한 거는 기회 제공이 많지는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음.
이것도 우선 저의 개인적인 <laughs> 견해이고요.
우선 도수치료병원에 대한 장단점은 어떤가요?
도수치료 병원에 대한 장단점은 뭐 현실적인 거죠. 현실적인 거는 연봉이고.
네.
단점이라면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반대로 시간.
예, 내가 이제 병원이고 병원이 나고 함께하기 때문에 몰아일치 <laughs>
아주 훌륭한 사원일세. <laughs>
<laughs> 뭐래?
경비로 가야 어느 정도 그 정도의 어떠한 현실적인 부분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고, 신경계 병원하고 좀 반대되는 게 상당히 많아요.
음,
그래서 연차라는 게 사실 인센티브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연차를 쓰기
음,
맞아요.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내가 병원이고 병원이 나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적어질 수 있고,
음.
단점이라고 하면은 단점이라고 하면은
단점이 없어요?
단점이 없나 보네, 너는.
아, 그럼 우리는 제가 뭐가 됩니까, 지금?
아, 큰일이네.
제가 뭐가 되죠?
단점이 없나 보네요. 저희 병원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